자, 잘못하면 계약금 2억 날리게 생겼다. 영끌족 대혼란 뭐 이렇게 썼는데, 일단 제목은 솔직히 조금 별로 안 좋습니다. 영끌족이라는 표현이 좀 너무 자극적이고요. 계약금 2억까지 이렇게 막 날리는 정도까지 되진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 조금 지나치게 좀 자극적인 면이 없지 않아 있다. 어떤 내용이냐? 한국일보 안하늘 그리고 곽주영 기자님께서 8월 28일 작성해 주신 건데, 우리 지금 라이브 하고 있는 바로 그날입니다. 금감원장이 금리 인상 비판 하루 만에 은행들이 각종 주담대 규제를 발표했죠. 그러니까 이제 금감원장님께서 야, 내가 금리 올리라고 했어? 어? 지금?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이제 은행 입장에서는 야, 그러면 금리는 올리지 말아야 되는데, 야, 금리는 안 올리고 내가 어떻게 하면 이거 대출을 좀 이렇게 더 늘어나지 않게 좀 줄일 수 있을까 했더니, 야, 그러면 이제 대출 어쨌든 금리 오르지 않는 선에서 대출을 못 받게 해야 되잖아요. 담보대출 기한을 줄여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7, 8월에 계약한 실수요자 이제 직격탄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졸지에 한도가 줄고 상환부담 커지는데, 방금 제가 설명한 거에 대해서 좀 이상한 부분이 있지 않아요? 제가 이제 주로 부동산 세금 관련돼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는데, 이 세금이라는 거는 조세 법률주의이기 때문에 항상 법에 뭔가 근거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여기는 대장이 한마디 딱 하니까 갑자기 은행들이 갑자기 이렇게 막 이렇게 발표하고 막 이렇게 몸을 사리는 그런 건데, 원래 그런 곳입니다. 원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둘의 차이를 좀 아셔야 되고요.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황이. 한번 보겠습니다. 내년 결혼을 앞둔 직장인 최모 씨. 최근 서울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고 있다는 소식에 이달 초 서둘러 신혼집 마련에 나섰다. 뭐 뻔히 항상 나오는 그런 패턴 아니에요? <laughs> 그죠? 이게 실제 저 최모 씨가 <laughs> 누군지 모르겠어. 자, 관심단지의 시세가 하루가 다르게 치솟는 것을 본 그는 은행에서 주택담보대출, 줄여서 주담대라고 하죠. 5억까지 가능하다는 설명을 듣고 9억 원 상당의 아파트를 계약했다. 이거밖에 안 된다고? 무주택이면 70% 나올 텐데. 아니, 물론 이제 본인 DSR 같은 게 있으니까 그런 거겠죠. 어쨌든 이제 너무 따지지 마시고요. 9억 아파트인데 5억까지 주담대가 가능해서 일단 아파트를 계약을 하고, 이제 그 전에 이제 대출 보통 알아보지 않습니까? 그쵸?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고 나면 가서 이제 대출 관련된 서류에 작성하는데 보통 그걸 줄여서 자서라고 해요. 근데 그게 잔금이 남아있으면, 길게 남아있으면 못해요. 또 바뀔 수가 있으니까. 보통 한 달인가 뭐 한 달 반 정도 남으면 그때 가서 자서를 합니다. 이제 그렇게까지 하면 이제 거의 이제 자금 조달 계획까지 끝나는 건데 틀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자, 집값이 폭등해서 계약이 깨질 것을 우려한 그는 계약금과 중도금 2억을 예정보다 앞당겨서 지불한 뒤에야 안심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이거는 지금은 이제 세금도 아니고요, 대출도 아니고요, 그냥 계약에 관한 겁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처음 보신 분도 계실 수가 있어서. 우리가 부동산 계약을 하면 처음에 계약금을 넣잖아요. 자, 그리고 중도금을 넣는데 제가 가로로 치운 이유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잔금을 한단 말이죠. 잔금을 하면 이때 비로소 소유권이 온전히 이전이 됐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세법에서도 요 날을 이제 취득일로 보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매수자라고 해볼까요? 여기 최모 씨가 지금 매수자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9억이라고 하니까 보통은 계약금이 10% 정도 됩니다. 그러면 9천만 원을 집어넣었겠죠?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중도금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만약에 이걸 안 하면 나머지 잔금을 90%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걸 중도금을 한 20%를 넣으면은 10, 20, 30을 넣었으니까 나머지 70만 넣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쵸? 자, 그러면 여기 사례에 나온 최모 씨가 집값이 폭등하니까 계약이 깨질 것을 우려한 그는 계약금과 중도금 2억 정도를 예정보다 앞당겨 지불한 뒤에야 안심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우리 민법에는 계약금과 중도금, 이 중도금이라는 건 꼭 20% 할 필요 없습니다. 5% 해도 되고요. 10% 해도 돼요. 어쨌든 이 계약금과 중도금 두 개를 딱 집어넣어 버리잖아요. 그럼 매도자가 일방으로 파기를 할 수가 없어. 일방으로 파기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자가 좀 이렇게 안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떤 케이스냐. 계약금 내가 10% 9천만 원 넣었어요. 9천만 원 넣었는데 매도자가 중도금이 없는 걸 보고 일방으로 파기를 해버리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이거 배액배상 해야 되거든. 배액배상, 즉 1억 8천을 줘야 돼요, 매수자한테. 그런데 1억 8천을 줘도 얘가 뭐 한 14, 뭐 15 갑자기 진짜 막 폭등을 해버린 거야. 이러면 해볼만 하죠. 그런데 이거 9억 정도면은요, 요 계약금 쓰고 잔금까지 대략 한 2에서 3개월 정도 걸리는데, 그렇게 짧은 시간에 갑자기 얘가 막 2, 3억 막 오르고 그러진 않습니다. 물론 있을 수는 있는데 흔치 않아요. 보통 이게 좀 오르면 5천 아니면 뭐 1억 이런 식으로 올랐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1억 올랐다고 해도 배액배상하면 내가 손해이기 때문에 약간 좀 기사 내용이 조금 과한 면이 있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어쨌든 매수자 입장에서는 특히 상승장 같은 경우, 상승장에서는 계약금, 중도금 빨리 집어 넣어버리면은 일방적 파기 안 되고요. 과거 수도권 상승장에서는 이 중도금을 안 받으려고요, 매도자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계좌를 막아버려요. <laughs> 안 그럴 것 같죠? 우리 아까 저기 계셨던 김유라님 아마 잘 아실 텐데 <laughs> 다른 분들도 잘 아시고 장난 아니었어요 그때는.
상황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제 내가 혹시 이제 매도자가 계약 파기하는 게 두려우니까 어차피 내가 내야 되니까 중도금까지 집어넣어서 이제 계약을 이제 내가 가져가겠다. 매수자 최모 씨 기억하십시오. 자, 그런데 이제 이게 문제지. 최근 은행들이 주담대 금리를 잇따라 올리는 걸 두고 이복현 금감원장이 쓴소리를 내면서 상황이 바뀌었다. 이게 사실 그러잖아요. 이 기사가 나오기 전에 정확하게 기억하는데 계속 이렇게 금리만 올리니까 은행들만 좀 좋은 일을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비판의 기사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또 이제 그걸 또 정부 당국이 본 거죠. 그래서 불러서 야, 이런 거 좀 하면 되겠냐 라고 쓴소리를 한번 한 거야. 그랬더니 은행들 어떻게 해야 돼요? 즉각 상환기간을 대폭 줄이거나 거치기간을 없애는 등 대출을 쪼이고 나섰기 때문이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상환기간을 줄이거나 대출을 뭐 거치기간을 없앴다, 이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금감원장이 한마디 하잖아요. 그러면 은행들이 몸을 사린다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 밑에 답이 나옵니다. 은행은 규제 산업이다 보니 대놓고 가계대출을 확대할 수 없다. 그러니까 정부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 그게 여당이든 야당이든, 이게 뭐 여당 야당이 아니라 진보든 보수든, 아시겠죠? 그래서 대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최악의 경우 자서 대출 서류에 사인까지 했다 하더라도 바뀔 수 있다. 저는 그거 2018년도에 경험했습니다. 그때 정말 힘들었어요. 저도. 자, 최 씨는 상환 기간을 50년으로 예상하고 대출을 받으려고 했는데 34세 이하인가? 그러면 50년 되잖아요. 근데 갑자기 30년으로 제한해버리니까 상환계획 대출한도 모두가 변화 생겨버린 거죠. 그럼 잘못하면 저거 DSR 걸려버리면은 아예 대출이 안 나와버려요. 한도가 줄어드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쵸? 그럼 이제 한도를 이제 줄이거나 뭐 다른 방법을 써야 되겠지. 자, 11월 잔금까지 부족한 금액 4천만 원을 마련하지 못하면 이미 지불한 2억 원을 날릴 위기라고 호소했다. 이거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사람 말이 맞아요. 지금 야, 무슨 9억짜리 집을 사는데 4천만 원 없어가지고 저런 소리 하냐, 엄살이다 그러잖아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저도 그동안에 투자했던 거 돌이켜보면은요, 뭔가 모으고 모으고 모았는데 부족한 금액이 딱 2천 아니면 3천 그래요. 진짜 저도 딱 그래. 그래서 저는 이거 충분히 공감합니다. 금융당국의 압박에 은행들이 갑자기 주담대를 옥죄면서 실수요자들이 불안에 떨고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마디 한 거죠. 쓴소리 한 거죠. 뭐라고 했냐면, 최근 은행의 주담대 금리 인상은 당국에 바란 게 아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laughs> 하니까 공개적으로 비판하자 이제 은행들이 만기나 한도를 축소하는 방식의 대출 규제 방안을 내놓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 정부에. 그런데 야, 이건 아니잖아 하니까 이제 A가 아니라 다른 B나 C 방법으로 좀 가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게 생각지 않게 이런 실수요자들한테 불똥이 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난 정부에서도 그랬었죠. 지난 정부에서는 어떻게 했었어요? 강남 투기 지역이잖아. 아예 대출이 안 됐죠. <laughs> 야, 15억? 고가주택이잖아. 아예 대출이 안 됐어.
와, 진짜 그때 생각하면 황당하죠. 27일 금감원에 따르면 이달 21일 기준 4대 시중은행의 정책대출을 제외한 가계대출 잔액이 517조에 달한다. 가계대출 잔액 목표치를 이미 넘어섰고 박충현 부원장보는 보통 월 순증액 5조에서 5조 5천억 정도였는데 8월 같은 경우에는 7조 7조가 넘었다. 당국 개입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대출 축소가 불가피하다는 얘기라는 거죠. 그래서 뭔가 지금 저게 나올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시장에 이제 어떤 영향 미치냐, 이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7, 8월 사이에 매매 계약서를 쓰고 잔금 대출을 준비했던 차주, 이제 대출 하는 빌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이제 대출 규제의 직격탄을 맞게 된 거죠. 보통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계약서를 쓰고 잔금까지 하면 케이스마다 다른데 한 2에서 3개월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7, 8월 달에 내가 계약서를 썼다 그러면은 한 10월, 뭐 11월 요때 이제 잔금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딱 뭐가 있어요? 9월 달에 DSR 2단계 들어가죠. 그리고 지금 갑자기 은행들이 좀 이렇게 쪼고 있죠. 물론 긍정적인 요소도 있죠. 9월 달에 이제 미국 금리가 인하가 거의 확실시 되는데 그거 했다고 해서 우리나라 곧바로 내릴 수 있을 거냐? 조금 question이라는 거지. 예컨대 연봉 7천만 원 직장인이 50년 상환 조건으로 5억 주담대를 받으면 금리 4%, 금리 변동, 원리금 균등, 금리는 이제 변동금리고 원리금 균등이라는 건 뭐냐면 매달 나가는 원금하고 이자를 똑같이 낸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 현재 기준 DSR이 33%이기 때문에 DSR이 40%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근데 강화된 DSR 2단계 적용하면 35로 2%포인트가 오르고 현행 규제대로라면 대출 한도가 DSR 40%인 만큼 은행에서 돈을 빌릴 수 있지만 상환 기간이 50년, 30년으로 단축되면 매달 내야 되는 원리금 균등 금액이 커지잖아. 그게 커지면 DSR이 42.8로 오르기 때문에 대출이 아예 불가능해져 버려요. 그러면은 30년 만기했을 때 대출 한도를 4억 6, 5억이 아니라 4억 6천, 즉 4천만 원을 줄여야 되거든요. 그럼 요 4천만 원 어디서 할 거냐? 그럼 이제 어디 가서 신용대출을 받거나 아니면 2금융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저 4천만 원 부족한 거를 하기 위해서 2금융권에서 먼저 받아버리잖아요. 그러면 내 신용점수 깎여가지고 잘못하면 주담대가 날아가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담보를 먼저 하고 나중에 신용대출을 해야 되고, 저 신용대출이 안 되면 누구한테 해야 되냐? 그럼 이제 뭐 부모님한테 손 벌려야 되는 거죠. 근데 뭐 부모님이라고 뭐 현금이 다 계속 있으시겠어요? 힘들죠? 그래서 이때는 이제 뭐 5천만 원 이하라면 증여재산 공제에 해당되니까 증여세 없이 좀 할 수 있겠지만 금액이 뭐 1억, 2억, 3억 커지면은 증여세가 또 내야 되잖아. 그럼 이제 증여세 피하기 위해서 차용증 쓰겠죠. 근데 차용증을 또 어설프게 쓰거나 잘못하면 이제 편법증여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제 가는 거예요, 이제. 같은 5억 원을 대출 받아도 매달 갚아야 되는 원리금이 대출 기간이 50년이면 192만 원, 근데 30년이면 239만 원으로 껑충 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단은 1금융권이라 하더라도 은행마다, 그리고 같은 은행이라 하더라도 지점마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정보를 많이 알아보셔야 되고요. 그 정보를 내가 알아보는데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하잖아요. 혼자 알아보기가. 그럼 이제 대출 상담사를 통해 가지고 알아볼 수도 있는 겁니다. 차주들은 혼란에 빠졌다. 신한, 국민, 우리 등 추가 대출 규제를 발표할 곳을 제외한 지방은행이나 보험사 등 제2금융권의 대출 가능 여부를 확인하는데 분주하다. 저는 대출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런데 나름 그래도 저도 대출 많이 일으켜봤고, 상반기 때 대출 전문가이신 풀팩님하고도 강의를 했었고, 이제 10월 달에 또 예정이 하나 되어 있어요. 근데 그런 거를 고려했을 때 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 1금융권이나 2금융권이나 본인 신용도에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신용대출은 2금융권 받으면 신용도수 많이 떨어집니다. 그런 것들도 잘 아시면서 보시면서 좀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되겠죠. 실제 부동산 커뮤니티에서는 잔금이 3개월 이상 남았는데 규제가 더 확대되기 전에 미리 대출 접수가 가능할까요? 안 된다니까 저거. 자서가 안 될 거야. 아주 일부 은행 빼놓고는. 지방은행에서는 50년 대출이 가능한가요? 등의 문의가 쇄도하고 있다. 문제는 이들 금융권 역시 대출이 언제든 막혀요. 자, 요 말이 중요해. 언제든, 언제든. 그래서 할 수 있으면 빨리 해야 돼요. 한 지방은행 관계자는 시중은행 대비 금리가 낮고 아직까지 대출 규제 방안도 내놓지 않아서 지방은행까지 대출을 받는 문의가 많다. 만기를 쫓기는 심정을 이야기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 역시 규제 산업이다 보니 대놓고 가계대출을 확대할 수는 없다. 정부 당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왜 이 대출 이야기를 좀 가져왔냐면 지금 잘 보세요. 현재 시장 분위기를. 지금 현재 시장은 어찌 됐든지 간에 중심지 위주로 이렇게 계속 좀 오르고 있는 그런 시장인데, 여기에 여러 가지 요인이 작용하죠. 심리도 들어가고요. 특히 무엇보다도 세금 정책이 취득세, 종부세, 양도세 전부 다 봐도 그냥 똘똘 하나로 갈아지면 그걸 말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대내외 환경 안 좋잖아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언제 될지 모르겠고 언제 끝날지 모르겠고. 자, 그런데 여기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은 이 매수자들을 보면 실수요자가 대부분이야. 여기에 다주택자, 즉 투자자들은요, 거의 지금 고사 직전이에요. 왜? 취득세 때문에.
내가 하나 취득하는 순간 8%, 12%가 나오는데 수익률이 확 떨어지거든요. 잘 못 덤빈단 말이죠. 자, 그럼 이 실수요자들의 특징이 뭐냐? 상대적으로 주택수가 많이 없고 경험치가 낮단 말이죠. 즉 무슨 말이냐면 심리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 보면 그래서 이렇게 대혼란이란 말을 쓴 거고, 밑에 보도 보면은 여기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어떻게 보면 최근에 좀 올랐잖아요. 특히 여기를 중심으로. 여기가 오른 이유는 다른 것도 있지만 이 실수요자들의 심리 이런 거에 대한 것들이 저는 매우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대출 규제를 통해서 얘가 만약에 다시 무너진다. 그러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예를 들어서 송파를 예로 들겠습니다. 자, 송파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잠실이야. 여기가 신천동이야. 가락동이야. 뭐 삼전동이야. 이렇게 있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는데 누가 봐도 이제 잠실에서는 얘가 이제 인기가 좋으니까 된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잠실 하고 싶은데 토호제로 묶여 있으니까 야, 신천이나 가락으로 좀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갭 투자 했지. 많이 했잖아요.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요런 녀석 봐요. 여기는 빌라 위주고 아파트가 없고 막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고 지금. 이 잠실 같은 경우는 막 빵빵 가는데 신천 가락도 좀 갔다가 이 녀석들은 막 거의 없다고요. 예를 들어서. 아, 좀 삼전동 미안하네 갑자기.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이해돼요? 내가 표현이 좀 약간 약해서 그러는데 골고루 지금 가고 있는 그런 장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심리가 딱 꺾여가지고 갑자기 확 죽어버리잖아요. 그럼 얘들은 그래도 좀 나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게 어떡할 거냐는 거지. 과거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 충분히 에너지가 있고 실수요자뿐만 아니라 특히 이 다주택자들, 이 사람들이 들어가면 일정 부분 키 맞추기가 됐어. 일정 부분 키 맞추기가 됐다니까. 그래, 너도 이제 오를 때 됐지. 이런 게 있었는데 저는 지금은 약간 퀘스천이고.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laughs> 항상 투자의 최종 판단은 <laughs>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에 뭔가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더라도 좀 이렇게 너무 무리하지 않으시고 순리대로 하시는 걸 원하는데, 다만 실거주자는 뭐 오늘 제가 네이버 프리미엄스도 아마 이따 6시 반에 발행되겠지만 실거주자는 좀 약간 접근법이 다를 수는 있죠. 길게 좀 볼 수 있고 하니까. 근데 실거주자 분들도 요즘에 너무 약간 투자 관점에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이미 기대치가 딱 있어요. 내가 이거 해가지고 한몫 잡아야지, 몇 억 벌어야지, 이게 있단 말이야.
근데 너무 욕심 안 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요 정도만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뭐 시장에 대한 이야기 하려고 한 게 아니고, 대출규제, 그리고 이걸 통한 최근에 이제 이 심리에 대한 영향, 미치는 영향, 그리고 이게 과연 이제 나중에 어떤 식으로 좀 갈 건지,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에서 정부가 더 세게 규제를 할 건지, 아니면 요 정도만 하고 좀 잠잠해지면 가만히 있을지, 이게 진짜 관전 포인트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세금 관련된 걸 하다 보니까 진짜 관심 있는 게 뭐냐면은 토호제를 그때 서울시장이 그랬잖아요. 전체 구를 그냥 묶어버리겠다고. 과연 정말 그걸 할 거냐, 아니면 조정대상 지역을 신규로 지정할 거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에 따라서 이제 정부 스탠스가 완전 바뀌는 거거든. 가능성은 낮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계속 중과에 대해서 폐지하겠다고 말했기 때문에. 그런데 또 모르는 거예요. 내가 요 정도만 좀 올랐으면 했는데 갑자기 튀어버리면은 현재 정부도 칼을 뽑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좀 종합적으로 고려하시면서 보면 좋겠다. 그리고 대출 당장 일으키셔야 되는 분들은 좀 적극적으로 알아보셔야 돼요. 가만히 넋놓고 있으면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대출은 막판에 가서 돈 나올 때까지는 모르는 거예요. 마치 뭐랑 비슷하냐면 신랑 신부 입장했을 때 입장해야지 우리 결혼하는 거야. 비유가 적절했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대출은 좀 세금하고 다르다. 이걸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